가르칠 도움받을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인지학은 별로 도움이 안 돼. 이렇게 해서 나를 배우고, 그죠? 나를 위해서 공부해서 내가 꽉 차면은, 그죠? 내가 이와같이 실하게 꽉 차면 어떻게 남한테 베풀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넘칠 익자죠. 익해야. 그죠? 그릇에 물이 가득 차면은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이렇게는 안 쌓이죠. 내가 꽉 차야만이 그 다음에 남한테 이렇게 넘쳐 도움을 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모자란 상태에서 나 하기도 바쁜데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누구한테 도움 좀 주지 않을래? 그럼 아유 나도 먹고, 사, 먹고 살기 바쁜데 내가 언제 그 사람들까지 더 돌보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내가 차야 남한테 베풀 수 있다라는 건 내가 익해야 뭐냐면 덜어낼 수 있다라는 손이에요. 그래서 손 덜어낸다라는 것이 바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해서 즐겁다라고 할 때 열자를 보세요. 열자를 내가 혼자 배워서 혼자 즐겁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열이다라고 할 때 기쁠 열자를 어떻게 쓰나요? 보통 요거 쓰죠. 자, 연못 태자고 가을에 윤택하다 태자가 되는데 이거는 마음이 기쁜 겁니다.
마음
이건 마음이 기쁘다라는 건 뭐예요? 나 혼자만 좋아서, 그죠? 그냥 좋아서 이게 저렇게 빠져. 소설책에 가서 참 재밌더라면서 예, 그것만 읽고 있는 사람들, 그죠? 그런데 이게 정말 재밌고 이제 여기 교회 다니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야, 이거 같은 참 좋더라. 너도 좀 믿어봤으면 전도하는 거죠. 내가 일단 좋으니까 참 좋더라라는 얘기를 남한테 얘기하는 거죠. 기쁨 속에서 뭐였고 남과 얘기를 하는 게 열이에요.
얘기하는 거.
그죠? 그래서 말씀설도 되고 이것이 말씀설도 되고 유세한다. 유세라는 게 뭐예요? 정, 그 뭐지 보면은 그죠? 이런 이런 내가 뭐 얘기에 대해서 막 떠들고 다니는 게 유세잖아요. 널리 알리는 거. 그죠? 그래서 유세, 달랠 세자가 되는 것이고 내가 그거는 뭐냐면 내가 그 정책이 좋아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기쁠 열자인데 이 기쁠 열자와 다른 점은 이미 내가 그걸 충분히 익혀서 좋기 때문에 남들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죠? 그럼 남들도 그걸 보고 아, 저 사람 그 가르침이 참 괜찮더라. 어우, 저 사람 얘기는 참 괜찮아. 그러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유붕이, 그죠? 덕불고 필유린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덕은 이것도 뭐 맹자, 아니, 참 주역에 나오는 거죠. 덕불고 덕은 외롭지 아니하고, 그죠? 외롭지 아니하고 반드시 유린, 이웃이 있다 그랬어요. 필유린이라라는 얘기인데 요즘은 교실이 작아가지고 <laughs> 약해요.
아유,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얘기를 하면은 주변 친구들도 야, 벗, 벗, 벗이라는 벗이 먼 곳에서부터 왔다라고 그랬죠.
네.
내 소문을 듣고 어디가 어디서요? 먼 데서부터 야, 너랑 한번 얘기. 내가 지금 논어편 학이편을 공부하는데 도대체 학이시습, 시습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더라. 여기 책 보면 이거 같고 저기 책 보면 이건데 그것도 참 말 안 잘 이게 뭐 의미가 안 와닿는 것 같더라. 아, 그 사람 참 공부를 많이 했다니 나도 그 사람한테 한번 가서 같이 얘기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먼 곳에서부터 나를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소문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벗이 뭐 벗이 있어서, 그죠? 붕이다라는 겁니다. 이 붕은 단순히 이 벗이다, 우리말로 벗이다라고 표현하면은 그냥 뭐 같은 나이 또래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 이런 학문에 대해서 같이, 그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 그죠? 그런 사람이 먼 곳에서부터 찾아오니까 당연히 아, 즐거운 거죠. 내가 같이 학문을 토론할 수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학문이라는, 그래서 나의 학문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제 이거부터 먼저 하고 나가자면, 그러면은 공부라는 게 우리가 보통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아까 이제 평생 교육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시작할 때다 그러면은 언제예요? 공자님 말씀하신 경우 십육의 나는 열다섯 살에 지어학이라 해서 학문에 뜻을 두었다 그랬죠. 자, 지학사 오십 출판사 알죠? 그죠? 지학사도 여기서 나오고, 아까 삼성 출판사라고 하는 여기 이 삼성도 여기서 나오고, 논어에서 안 딴 게 없어요. 그죠? 논어에서 딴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에 지어학이고, 그 다음에 삼십이 뭔가요? 삼십에 뜻을 세우고 이 입하고, 그죠? 입했다 그러면 입신양명에서 이제 내 몸을 이제 밖에 세상에 데려 나갔고, 그 다음에 사십이 됐더니 사십은 불혹이요. 내가 어떻게 돼요? 실하게, 그죠? 이 중심을 실하게 딱 채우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어떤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림이 없는 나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흔들림이 없다라는 얘기는 사십 대 되면 이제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진출도 하고, 그죠? 두루두루 이제 완숙한 인간이 되니까 실은 미혹됨이 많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미혹되지 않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역시 배움이 전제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자, 오십이면 뭐라 그래요? 오십이 지천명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지천명을 뭐 공짜로 알아지나요? 그죠? 이 배우 지금 계속 뭐냐면 학이 불사즉 학이 실습해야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벼슬하면서도 어떻게 돼요?
배워요.
사즉, 그죠? 사즉 우이학, 그죠? 틈만 나면은 넉넉하고 여유가 있으면 또 끊임없이 갈고 닦는 속에서 뭐가 되느냐? 지천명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고 났더니 육십이 됐더니 이제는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뭐가 돼요? 어, 네 얘기는 이런 얘기고, 공부를 많이 하면 할, 원래 한 이십 대쯤 이제 대학 때 들어가면은 뭐예요? 누가 뭐라고 하면 버르르 하죠. 정부에서 무슨 정책 냈다면 그때 데모 하나 먹고 또 젊은 혈기가 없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왜? 아, 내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은 이러이러한데, 그게 뭐냐면 편협하게 공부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그 열을 안 내면은 그것도 젊은이답지 못하고, 그런데 사십, 오십 됐는데도 계속 그렇다 그러면 그건 또한 지켜봐야 될 사람이고, 사회가 전체적으로 문제 있다면 당연히 같이 이제 뭐 일어나야 되겠지만, 그래서 육십이 되면 누가 뭐라든 간에 음, 그거 나 무슨 얘기인지 알아. 크게 노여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귀가 순해진다라는 얘기예요. 귀가 순해진다. 잘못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누가 이 얘기하면 픽, 저 얘기하면 픽이 아닙니다. 그죠? 내 중심이 아까 뭐야, 실이 굉장히 실하기 때문에 이러더라도 아 그래 네 얘기는 이런 얘기고 이렇게 다 비판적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십이 되면은 빨리 외워가요. <laughs>
음.
어? 안 하, 안 하셔요? 그 다음에 넘을 유자.
넘을 유자.
아, 아, 불유불호라.
어, 아니 넘을 유자를 발족자에다 쓰나요?
아, 발표. 예.
<laughs> 분류불화, 법도 구자죠.
예.
그래서 칠십이라고 하는 것은 종심, 그죠? 내 마음을 따라서, 그죠? 내 마음이, 마음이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바를 그대로 따르더라도, 그죠? 따르더라도 법도를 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제 과욕되게 내가 뭘 요구하거나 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천자문에 있는 그 전하가 종심소욕 불국의 대표적인 그 부분이죠. 뒷부분에. 특별히, 그죠? 그죠? 근데 보통 우리 되면 이거, 이거 모르, 공부 안 하면 뭐가 돼요? 공부 안 하면은, 공부 안 하면 어디 갔나요? 공부하고 나서 생각지도 않고, 그죠? 이렇게 되면 망, 다 하나마나가 되고 위태롭다 그러는데 공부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노망 들리죠? 이 나이 되면, 그죠? <laughs> 노망입니다. 그죠? 다 잊어버리고, 그죠? 망, 노망은, 망자는 망령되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노망된 짓만 합니다. 그러나 계속 꾸준히 공부해나오고, 공부라는 건 그래서 평생 교육이에요. 그죠? 시, 나는, 그죠? 열다섯 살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그 뜻이 어떻게 돼? 계속 이어지기에 바로 종심소욕 불류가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꼭 공부를 그러면 자 이렇게까지 하려면 이제는 학교하고는 거리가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중용에도 나오지만은 군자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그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른다 하듯이, 그죠? 빈천이면은 빈천한 데서 살면은 그 빈천한 데 맞게 사는 것이고, 내가 부귀한 족에서 살면은 부귀한 대로 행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내가 어디에요? 저 변방에서 살면 변방의 족속들의 뜻에 따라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군자는 그 위치의 바탕에서, 그죠? 자기 위치의 바탕에서 행한다. 그죠? 공자가 자 위지 그 어디에요? 위리, 그죠? 창고지기 했을 때는 그 맡은 바를 열심히 하면 되고, 나중에 재상이 되어서는 재상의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위의 바탕에서 행할 것이고, 그런 기회라 그 밖의 것은 원하지 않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여기서 이제 그 뜻은 기본적으로 내가 그 위치에서, 그죠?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위치에서, 아이고 내가 지금 뭐 하다가 감옥에 갔어요. 그죠? 뭐, 뭐, 이 무슨 나쁜 죄를 저지른 게 아니라, 아이고 좀 바른 말을 했다가 이른바 정치범으로 감옥을 갑니다. 아이고 내는 이 신세가 왜 이래, 남들은 다 출세한다. 이렇게 있으면 그 사람 거기서 병들어서 나중에 사회적으로 나와도 건강하게 못 삽니다. 그런데 그 속에 있더라도 어떻게 돼요? 그거를 기회로 삼습니다. 아, 그동안에 사회생활하느라고 내가 공부를 못했는데 이참에 공부하자. 그래서 굉장히 서예도 익히고 공부 많이 하고 나오신 분 있죠.
그 유명한 신영복 선생님 대표적인 분이잖아요. 그죠? 가르쳐도 그렇게 공부하면 어디 내가 그 자리에서 아이고 내가 왜 이런 데 이렇게 떨어져 있냐라고 그 한탄하지 말고, 그죠? 그 있는 자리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바로 소행, 소입니다. 그 자리에 있는 그 바탕에, 그죠? 그 위에 바탕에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같은 얘기가 어디야? 중산간괘라 그래서 어, 산괘가 두 개 이렇게 겹, 겹쳐져 있는 게죠. 산, 중산간이다라는 건데, 간괘도 상전에 보면 공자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군자는 그 위를 벗어나서 불출, 그죠? 생각함에, 그죠?
생각함에
생각함에 그 위를 벗어나지 않는다, 나가지 않는다. 늘 뭐냐면 자기가 있는 그 위치에서 생각한다라는 뜻인데, 이거를 역시 공부와 비유해 보자면 꼭 서당에 가야, 그죠? 꼭 뭐, 뭐 유명 대학을 가야, 이게 아니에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더군다나 요즘 사회는 어떻게 돼요? 공부할 기회가 무지무지 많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지금 뭐 주민자치센터에, 그죠? 돈 아주 적은 값 들이고도 공부할 수 있는 길들 많고, 그죠? 평생교육원이 두루두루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은, 그래서 아이고 내가 맨날 집안일에 바빠서, 집안일 아무리 바빠도 쪼개면은요 얼마든지 <laughs> 공부할 시간 납니다. 그죠? 다 공부 안 하고 뭐 하는 건 전부 다가 뭐냐면 핑계예요.
핑계야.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들도 있지만은, 그래서 만약에 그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집에서도 얻는 자리에다 그동안 공부한 거 가지고, 아니면 다른 책에다 대고, 더더욱 요즘 좋은 게 뭐예요? 인터넷 기가 막히게 발달돼 있죠.
인터넷,
근데 인터넷도 정보 잘못 검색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은 이제 검색 능력도 생기면 되는데, 일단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자료들 많이 구해서 공부할 수 있는 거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그래서 그 위, 그죠? 이 위라는 건 꼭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공부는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디서든지. 그래서 이거는 굳이, 그죠? 어느 뭐 영역이라는 것이 없는 것이고, 그래서 공부하다 거기다가 무슨 내용을 담느냐라는 게 중요하죠. 뭐 도둑질하는 <laughs> 내용 담으라고요? 뭐 사람 죽이는 거 아니죠. 그죠? 그 이 학이편 일 장 끝나고 바로 이 장에 보면은 군자는 뭐냐면은 무본이라라고 나옵니다.
무본,
근본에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근본이라는 것은 뭐냐? 사람의 근본, 본성. 우리가 본성이라라고 하죠. 뿌리 본자에다가 성입니다. 자, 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천부지성에서 하늘이 나에게 부여해준 그 본래 고유한 것입니다.
내려준
그죠? 이 본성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죠? 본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뭐냐면 사람이라는 것은 하늘을 공경할 줄 알고, 그죠? 하늘이 만물을 낳고 부모가 나를 낳았듯이, 그죠? 만물인, 만물이 하늘을 공경하고 하듯이 사람인 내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해야만이 뭘 할 수가 있어요?
부모를 공경할 줄을 알아야 나라에 충성할 줄 알고 임금한테, 그죠? 충성할 줄 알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집안에 있는데 어른들을, 그 다음에 주변의 어른들에게 어른들을 공경할 줄 알고 효할 줄 알고, 그죠? 공경할 줄 알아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밖에 나가서도 사회 어른들을 공경할 줄 아, 아는 겁니다. 그래서 효제를 가장 기본으로 삼습니다. 맹자를 공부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자, 맹자에서 맨날 인의 정치를 하라 해놓고 나서 왕한테 결국 뭐 하라 그래요? 부모에게 효하라 그래요. 그죠? 네 부모에게, 네가 네 집안에 있는 네 부모에게 효를 하고 주변에 있는 어른들에게 그 다음에 이 제를 할 줄 알면은 나라의 모든 늙은이들을 먼저 효를 할 수 있고 나라에 있는 모든 나이 든 사람들에게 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라 안에 임금님이 효할 줄 알면 온 백성들이 다 이렇게 할 줄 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인륜으로서의 효제를 공부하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동양의 학문은 효제를 기본 바탕으로 하면서 육예라고 하는 것도 전부 다 이 범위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목이다 그러면 이제 육예에 해당되는데 이게 뭐라고 해요? 예, 악, 사, 어, 서, 수죠. 자, 뭐냐면은 육예 맨 처음이 뭐냐면 예를 공부하는 거죠. 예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제일 쉬운, 이거는 뭐 인사하고 절하고, 그죠? 공경할 줄 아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악, 노래를 통해서 배우는 게 제일 쉽죠? 초등학교 제일 먼저 들어가던 뭐예요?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 배우는 노래 뭐죠? 그 참 재밌던데. 그 뭐, 그 이유나무의 그
어린이
제일 재밌던데요, 우리 <laughs> 기억나시는 분 없어요?
다 잊어버렸.
머릿속에 생각났어요. 음악을 통해서 가르쳐주면, 그죠? 음악 말, 음악 말들이 참 곱잖아요, 그죠? 뭐 사회 나오면 이제 별의별 희한한 노래들 다 있다 막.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애들 심성을 아름답게 가다듬습니다. 그 다음에 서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 악, 아, 사. 그 다음에 운동을 시켜야 되는 거죠. 옛날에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사입니다. 화살을 쏘는 거예요. 화살이다라고 하는 것은 반역을 해서, 그죠? 집중할 수 있는 반역중을 딱 뚫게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고, 그 다음에 말 모는 거, 그죠? 운동하는 거죠. 말 몰기, 예약 사어. 그 다음에 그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뭐예요? 글도 가리키고, 그죠? 셈도 가리키고, 예약 사어 서수 이것을 바로 육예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육예, 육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책으로 얘기하자면은 예기 춘추까지 사서 삼경 뭐 등등해서 예기 춘추 이런 거 등등을 다 포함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기본 개념에 이런 것들을 또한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죠? 이것들을 공부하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학이라는 것이 단순히 이것뿐이냐, 가장 기본이 뭐냐면 국리진성하는 거죠. 그 이치를 궁구히 하는 거. 국리진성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성, 그죠?
이와 성에 대한 공부가 바로 대학에서의 공부입니다. 그죠? 이성을 공부합니다. 지리, 천, 그죠? 천명, 그 이치와 그 다음에 천부지성이라는 것이 대체 무엇인가, 사람의 이성이라는 것인데 이게 무엇인가를 공부하는 것이 바로 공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어떻게 공부하느냐라고 하는 건 이제 기본적으로 저기만 때때로 때로 익혀라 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그 대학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아는 것은 뭐냐, 일단 격물치지라 그랬죠. 격물, 물건 하나에 대해서 가-, 가지각자이기도 하고 칠격자입니다. 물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알아야 내가 할 방향을 알아요. 그래서 격물하고 치지하고 그래야 뭐, 뭘 할 수 있어요? 성의, 내 뜻을 정성되게 하고, 그 다음에 그래야 내 마음을 바르게 하고 성의 정심 해야 비로소 이것까지 돼야 뭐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수신이죠. 수신이 되고 그 다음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팔주목이죠. 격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에서 이게 팔주목에 해당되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그죠 하는데 어떻게 공부하느냐? 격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아라 라는 얘기죠. 이 격물을 제대로 이제 하려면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면 이제 논어 끝나면은 시를 공부해 보면 알아요. 시에는 온갖 뭐예요? 초목, 그죠? 풀 이름, 나무 이름, 그 다음에 곤충 이름, 새 이름, 도, 뭐죠? 동물 이름 등등이 다 나옵니다. 그 시를, 그 시에다가 왜 그런 이름들을 썼는지라는, 그죠? 특성들에 대해서 아주 낱낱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야 그걸 보고, 아, 나는 이렇게 하겠구나, 저렇게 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격물을 할 줄 알아야 되는 이런, 이런 배움이 돼야 되죠. 이렇게 격물을 해야만이 어떻게 돼야 돼요? 배움이라고 하는 건 아까처럼 편협되게 배웠다가는 어떻게 돼요? 굉장히 위태로워지죠. 그죠? 편협되게 공부하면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그래서 편협되지 않고 위태롭지 않게 공부하려면 우리가 뭐냐면 박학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널리 배워라. 공부를 하더라도 넓게, 그죠? 넓게 많은 사람을 좀 접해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가다가 막힙니다. 아, 이게 학이 시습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저놈의 시습이라는 거지, 그죠? 시도 때도 없이, 그죠? 밥 먹을 때도 없이 공부하라는 소린지 아니면은 뭐 하라는 건지, 내가 보기에는 밥 먹을 때도 없이 공부해야 뭐 좋은 데 간다던데, <laughs> 그죠? 뭐 사당 오락이라 하는데 그게 맞는 건지, 그죠? 이거에 대해서 좀 토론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살펴서 물어라 그래요. 그죠? 깊이 물어라 라는 얘기예요. 어디? 알 때까지. 그죠? 알 때까지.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왜? 알 때까지 자세하게 물으려면은 그 선생님이 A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그럼 B인 경우도 있는데요. C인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물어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신문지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박학 신문이라라는 데서 뭐가 돼요? 학문이라라는 데서. 배움이라라는 것은 뭐냐? 배우는 것은 다시 익히는 것도 있지만 또 다시 뭐예요? 학, 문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묻고 이제 웬만큼 뭐가 됐어요? 이제 의문점이 다 해결됐죠. 그럼 이제 곰곰이 잘 씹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심사지죠. 삼가 생각하고, 그죠? 자, 곰곰이 이것저것 이리도 짜보고 저리도 짜보고 쭉 얼개얼개를 쭉 짜봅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아, 이거구나라고 되면 이제 분명히 뭐 할 수 있어요? 명변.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얘기하는 것은 좌쪽이구나. 저 사람 얘기하는 건 우쪽이구나. 저 사람은 제법 중도에 가까워. 이런 거 분명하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저 사람 나 사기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야 확실하게 구별하면 이제 어떻게 돼요? 내 갈 길이 보이죠? 아, 그래. 나한테는 이게 맞구나. 더욱더 그걸 힘쓸 수 있다 해서 독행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공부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독행지인데, 자, 이 얘기는 어디서 나왔느냐면은 바로 주역에서 이미 공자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주, 공자가 건괘, 주역 맨 처음에 하늘괘가 나오는데 거기에 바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군자란 어떻게 되냐면은 배웠는데, 그죠? 모아라 그랬어요. 취지, 모을 취자예요. 모아서 써 배우고, 그죠? 배워서 써 모으고, 두루두루 배워라. 다시 그게 뭐야? 학학이라라는 얘기죠. 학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물어서, 모르면 물어서 분명하게 구별해라. 그죠? 내가 이건지 긴가민가 하면은 계속 서로 간에 물어가면서 그 묻다 보면 아, 이게 분명히 밝혀지잖아요. 그죠? 문이변지야. 그래서 이거를 두 마디로 엮으면 학, 학문은 어떻게 돼요? 학문 취변이라 이렇게 이런 단어가 나오죠. 학문 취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동양학문은. 서양학문은 보통 이걸로 끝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무슨 전공과 뭐 화학 뭐 하는데 동양학문은 이걸로 절대로 안 끝나죠. 바로 뭐예요? 그렇게 해서 관이거지하는 거예요. 내가 늘 너그러운데 거처하고 편협하게 거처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넓은데. 그래서 심광체반이라라는 말이 나오는 건데 넓은데 거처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 다음에 그렇게 거-, 앉아서 살기만 하면 돼요? 베풀어줘야 되는 거죠. 항상 그래서 인으로서 행할 수 있는 것.
생활.
바로 학문에 자, 어떻게 공부하느냐라는 건데, 이렇게 공부해서 궁극적인 이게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표이기도 하고 왜라고 하는 것과도 연관이 돼요. 그래서 공부를 왜 하느냐? 왜 하느냐? 뭐예요? 기본 가장 쉬운 다 이거 뭐 너무 어려운 말들 하지만 가장 왜 해요? 모르니까 알려고. 그죠? <laughs> 모르니까 알려고. 그러면 또 계속 물어보죠. 알아서 뭐 할 건데? 그죠? 알아서 뭐 할 건데? 써먹을 건데.
써먹을 건데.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써먹을 건데? 그죠? 뭐 사기치는 데 쓸려냐? 뭐 이거는, 이거는 여기 해당 안 되죠. 그죠? 내가 널리 뭐냐? 아까처럼 인을 베풀려고 하는데, 그죠?
알려.
인을 행하려고 하는데, 인, 인이 가장 최고의 목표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도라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대학 맨 첫 장에 나오는 거죠. 대학 지도는 이라고 할 때 대학.
배우는 것도 학인데 그러면 그죠? 저 학예라는 것 속에는 뭘 배우느냐라는 거죠. 여기서 무엇인데 그죠? 묵언이라고는 했지만 실은 뭐냐면 소학이냐 대학이냐 이 문제도 나오죠. 그죠? 그래서 학자 하나만 갖고도 여러분들 논문 하나 쓰고도 남죠. 그죠? 자, 그러면 소학이냐 대학이냐. 그 소학 대학은 뭐냐? 작은 학문이냐 큰 학문이냐 이 얘기도 되죠. 그죠? 작은 학문이냐 큰 학문이냐. 또 한편으로 뭐예요? 소인의 학문이냐 어린아이들의 학문이냐 그 다음에 대인의 학문이냐 정말 큰 일할 이런 학문이냐 이걸 또 구분해야 돼요. 그죠? 공부라는 것도 지금 서양 학문이다라고 하는 것은 실은 전부 다 뭐에 해당되냐면은 어찌 보면 소인의 학문이다라는 기술적인 것들은 소인의 학문으로 칩니다. 여러분들 요즘에는 의사다 뭐다라는 것이 나오면은 대한민국에서 그죠? 뭐 전국 순위에서 삼천 등 하면 의대 가고 그 다음은 뭐 서울대고 뭐 이런 순서라며요. 옛날에 의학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사람 몸에 다친 데 고쳐주는 거예요. 그거는 뭐 기술입니다. 그죠? 특별한 그 지혜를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지식만 있고 손재주만 있으면 돼. 그래서 그거는 누구냐면은 아래층 계급들의 일이에요. 그거는 다시 말해서 소학에 해당됩니다. 그죠? 대학이 아니에요. 그죠? 소인이다라고 할 때 두 가지 의미인데 소인은 작은 사람도 되지만은 좀 뭐예요? 대인이 아닌, 그죠? 인을 행하는 사람이 아닌, 정치를 하는 사람이 아닌 그의 기술직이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서양 학문 풍토가 훨씬 우위에 있으니까 뭐예요? 이 소학이, 그죠? 소인지 학이, 이게 마치 모든 학문의 우위를 점하는 것처럼, 그죠? 위세를 떨치고 있는데, 이거는 뭐, 그 물질 만능 사회가 되다 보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 그래서 왜 그게 받치느냐도 분석을 하려면 실은 뭘 공부해야 돼요? 이 대인의 학문을 공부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이다라고 할 때는 어른이 열다섯 살이 돼서 들어가서 배우는 대학의 개념이기도 하지만은 바로 대인의 학문이다라는 얘기도 써서 나 혼자 돈 벌어서 먹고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두루 세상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그래서 그 대학의 맨 첫 번째 보면 대학 지도는, 그래서 대인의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또는 큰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도는, 그 도, 길이라는 뭐냐? 제 명명덕하고 제 친민하고 제 지어지선입니다. 밝은 덕을 밝히는 데 있고, 그죠? 백성들과 친하는 데 있고, 그 다음에 지극한 선에 그치는 데 있느니라.
친하는데 지극한 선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의 기본적인 목표는 다 명덕, 밝은 덕을 밝힌다. 내 안에 덕이라는 게 뭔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그 덕을 밝혀서 뭐 하느냐? 정치를 한다. 친민이라는 거죠. 정치를 하는 건데 궁극적으로는 뭐예요? 세상에 지극한 선에 도달하는 거죠. 모든 세상이 다 지선한 사회에서 사는 것이 기본 목표입니다. 바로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대학을 하는 것이다. 그럼 여기서 맨 처음에 나오는 자활 학위 실습해서 학이라는 게 뭐겠어요? 결국은 바로 대학의 학문이겠죠. 대학의 학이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공부하고 나면은, 그죠? 이 정도로 공부를 해서, 그래. 이런 방법이 또 하나 있고, 또 하나 또 이제 논어에 나온 얘기 중에 하나, 그래서 나는 도의 뜻을 두고, 그죠? 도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 대학지 도에 해당되겠죠. 그죠? 도의 뜻을 두고 덕에 거처에서, 그죠? 그 다음에 인에 의지하고, 그 다음에 궁극적인 게 뭐예요? 예에서 논다. 이 소리가 유어예라라는 거죠. 자유자재로, 그죠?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이 힘을 기르기 위해서 실은 공부하는 거. 다시 말해서 편협되지 않게 이리저리, 그죠? 자유롭게, 아이 세상이 뭐 내가 나아가서 정치할 만하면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세상이 나를 안 받아들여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자님? 그죠? 저녁 먹을 쌀까지 다 말이야 거기다 물에다 담가놨는데 아유 아니겠다 하고서 후다다닥 걷어 치워가지고 짐 싸갖고 가는 것이나, 그죠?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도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해도 별로, 그죠? 그래서 세 번째 문장, 그렇게 해서 내가 이, 이 정도로 공부를 하면 어떻게 돼? 내가 저 상, 차박해서 공부를 하더라도, 그죠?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야, 같이 좀 더불어서 공부하자. 그래서 유봉이 자원이 박래니, 박래면 불력 여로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가까운 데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두루두루 이제 그 사람이 알려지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서 인부지불요, 여기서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이세 남이다라고 하는 것은 같이 이런 도반의 개념이 아니죠. 여기서는 세상에 이름 떨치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죠? 요즘에 이름 떨치기 좋아하는 건 제일 좋은 게 뭔가요? 연예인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연예인 되는 사람. 여기서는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정치하는데, 그죠? 이 정치권에서 나를 왜 안 불러주나. 내가 이 정도의 학문인데, 우리나라 지금 대부분의 학자나 그 다음에 언론인들 어느 정도 이름 나면 뭐 하려고 그래요? 의사해놓고 돈 벌어도 정치하려고 그럽니다.
정치하려고.
그죠? 나 왜 안 불러주나 이러고 있습니다. 그죠? 부르면 어떻게 돼? 기다렸다는 듯이 애들, 그죠? 수업하던 거 다 내팽개치고 어디 가요? 가죠. 그 다음에 교수 자리는 뭐 해두고 휴직 처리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나중에 떨어지면 다시 가서 내 자리 내놔 하고 다시 들어갑니다. 이 학문 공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인이다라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니라, 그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런 세상 사람들, 그죠? 그런 정치권에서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아이 뭐 저는 뭐 변변치 못해서 뭐 지가 빠리빠리 못해서 뭐 못하는 놈이 이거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 알아주지 않아도, 그지? 성내지 않는다, 그죠? 성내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라는 건데, 바로 저 얘기가 뭐냐면은 오늘 아까 저기 뭐야 그 주역 공부하신 분도 있고, 또 묵립불고 내가 홀로 있어도, 그죠? 홀로 있어도 서 있어도 두렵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내가 세상을 운둔에 있어서도 아 뭐 부끄러울 것 하나도, 민망하다라는 게 부끄럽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불견시, 그게 이제 불견시, 이거, 이거는 주역 대각개에 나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불견시, 시자가 오를 시자, 불견시의 문인이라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없을기자. 세상이, 그죠? 나를, 그죠? 옳다고, 시자는 여기서 옳을 시자 아니라 나를 옳다고, 나를 그렇다라고 알아주지 아니하여도, 그죠?
뭐 민망할 것 없다라는 거죠. 왜? 나는 유붕이 자원방래인데요. 그죠? 이런 단계, 이런 단계에 이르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인부지불원이면 이라고 하는 얘기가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나 홀로 처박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이게 세상에 내가 굳이 정치권에서 나를 이러쿵저러쿵 하지 않더라도, 그죠? 네, 거의 공자의 대표적인 예가 되죠. 공자님 같은 경우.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자기의 도를 펼치려다가 이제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자, 들어가서 뭐예요? 춘추를 정리하시는 거죠. 주역, 그 다음에 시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로 해서 춘추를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역시 맹자가 또 대표적인 예죠. 맹자도 철안주의를 하죠. 두루두루 제자들과 함께해서 이 나라 저 나라 떠돌아다니면서 어떻게 돼요? 왕도 정치를 펼쳐.